자, 리플 로버트 구조화예금 수익 인증입니다. 백반대장님께서 오늘은 원금 플러스 리플 일 점 육 개를 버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늑대형께서도 지금 리플을 이렇게 버셨습니다. 리플열 영 점 삼이사 XRP, 어, 엑스알피를 벌었다. 소소하게 아주 안전하게 잘 벌어가고 계십니다. 단추형님께서 리플 영 점 영오 개를 벌어갔습니다. 자, 소소하게 형들 아주 리본 마스터 형들이 지금 정확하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리본 마스터 형들의 수익 인증이고요. 자, 제가 선착순 이벤트를 했습니다. 형들 이거 우유 받아보시고 존버 열심히 하시길 바라겠고요. 그 다음에 자, 지금 사우스프행님입니다. 사우스프행님 사우스프행님의 어, 리플 지금 원금 어, 이천삼백오십칠 개에서 리플 세 개를 벌어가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리플 계속 계속 잘 벌어가시고 계속 계속 리플 장투 대응 잘 하시길 바랍니다.
축하합니다.
리플 봇은 반드시 형들 흑반 대장의 통제하에서 시즌 일과 시즌 이 어, 수업을 충분히 듣고 하실 수 있도록 할 거고요. 흑반 유튜브가 XRP 이벤트를 통해서 형들께 리플을 소량이나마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영상 보시고 좋아요, 댓글 열심히 활동하시는 형들 제가 지켜보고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리봇으로 장투 대응시키겠습니다.